오늘 고난주간 둘째 날 포도원 농부의 비유, 이런 제목을 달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주간의 둘째 날 화요일은 논쟁의 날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이들과 예수님께서 논쟁을 통해서 자신의 권위를 증명하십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 논쟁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인 십자가를 지시는 목적을 설명합니다. 일정상 화요일에 참 많은 말씀, 많은 사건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것을 다 소개할 수는 없고요. 그 중에서 오늘 포도원 농부의 비유로 알려진 이 말씀을 오늘 함께 나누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그 고난의 여정에서 십자가를 지시는 이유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누가복음 20장 1절에 보니까 이 비유를 누구에게 하고 있는가? 대제사장, 서기관, 장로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그들과 쉽게 말해서 논쟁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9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이 비유는 실제 비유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자주 일어났던 사건이죠. 살기는 외지에서 사는데 이스라엘의 땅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이나 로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주인들이 농부를 세워서 그 땅과 밭을 맡기고 떠났다가 또 때가 되어서 와서 그 농부에게 또 이렇게 소출의 일부를 주면서 그 땅을 관리하게 한 실제 비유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비유에 나타나는 이 상징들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포도원 주인 한 사람은 누구죠? 하나님입니다. 포도원은요? 이스라엘이죠. 사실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그러면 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죠. 여기서 말하는 농부는 유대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고, 자, 주인이 농부에게 세를 주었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고 또 이러한 사명을 그들에게 주었다는 것입니다. 맡겨진 사명의 그 밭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명을 오늘날로 바꿔 말하면 무엇이 될까요? 두 가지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번째, 이스라엘의 위협을 잇는 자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그 위협을 잇는 자고, 자, 두 번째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날 것을 예언했으니까 이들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망하고 이 땅에 오실 주님의 메시아 오심을 기다리고 그 메시아 오심을 전하는 그 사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주인이 한 농부에게 포도원에 밭을 맡기고 떠나갑니다. 자, 우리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아멘. 오늘 첫 번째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때가 이르매. 여러분 성경에 동그라미를 쳐놓으십시오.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때 구원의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성도는 이 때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해야 할 것을 적극적으로 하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필요한 이 때 분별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재림의 때에 대한 분별입니다. 신천지나 다른 이단들이 자꾸만 잘못된 교리와 종말론을 퍼뜨려서 교회와 성도들을 유혹하고 미혹하지만 그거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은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면서 이 때와 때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됩니다. 자, 주인이 때가 되어서 한 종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소출을 얻게 하려고요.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농부들이 어떻게 해요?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리고 거저 보냅니다. 이런 것을 가리켜서 뭐라 그럽니까? 쿠데타라고 말할 수 있고 주인에 대하여 대항하는 거죠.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농부들은 주인에 대하여 대항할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 아니겠습니까? 자, 먼저 주인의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 주인의 측면에서 보면 왜 이 농부가 왜 이 종에게 소출을 보내지 않고 종을 거저 보냈는가? 이유가 있겠죠. 주인이 힘이 빠진 거예요. 더 이상 종들을 부릴 권한이나 힘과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주인이 어떤 호령을 해도 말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 사회 주변에 공공연하게 나타나는 것 아닙니까? 힘이 빠진 지도자, 힘이 빠진 아버지, 힘이 빠진 선생님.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 말을 안 들어요. 바로 그런 것 때문이죠. 자, 농부의 측면에서 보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는 이 농부들이 자신들이 주인을 견줄 만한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힘이 있지. 내가 가진 게 많지. 그런데 다른 하나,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자신이 거둔 소출이 아깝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주인이 한 게 뭐가 있어? 맡기기만 했지. 일은 우리가 하고 노력은 우리가 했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 농부의 측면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즉 내가 견줄 만한 힘이 있다, 내가 일했으니까 내 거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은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왜 세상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을까요? 예수님 없어도 내가 가진 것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집도 있죠. 물질도 있죠. 아이들 교육시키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또 척척 모든 것들이 잘 진행되어 나갑니다. 때에 따라서 어디도 가고 어디도 가고 뭐 모든 것이 잘 돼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소출이 아깝다라고 하는 부분은 내 시간이나 물질이나 나의 에너지를 교회에 갖다가 쓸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근본부터가 잘못된 거죠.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나서 이 땅에 온 것이 자기의 공로라고 생각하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온 것은 우리의 공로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쭉 타고 올라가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지 우리의 힘대로 된 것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니까 주인이 어떻게 하는가? 두 번째 종을 보내고 세 번째 종을 보내는데 이 농부들이 어떻게 하는가? 두 번째 온 종도 세 번째 온 종도 첫 번째 종처럼 때리고 거저 보내버립니다. 여러분, 이 고난주간에 이 말씀이 있는 이유가 이 주인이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서 농부들에게 소출을 요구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헤아리지 못해요. 그래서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선택한 방법이 바로 뭐냐? 바로 자신의 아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그런데 오늘 포도원 농부의 비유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이 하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왜 포도원 주인은 바로 아들을 보내지 왜 이 종들을 첫 번째 종, 두 번째 종, 세 번째 종을 보내느냐는 거죠. 이 종들이 누굴까요, 여러분? 제가 아까 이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상징적으로 설명했잖아요. 주인은 누구고 이렇게 설명했죠. 그럼 이 종들은 누굴까요? 주인의 부름을 받은 종들은 선지자들이죠. 구약의 선지자들. 다시 말해서 <coughs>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까지 메시아 오심을 예언했던 선지자들. 자, 우리 대표적으로 예레미야 7장 25절만 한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7장 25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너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아멘. 제가 오늘 이 부분을 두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조하고 싶어서, 자, 내 종 선지자들을 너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냈다 그랬죠? 제가 끊임없이 보냈다는 말에 히브리어를 적어놨어요. 샤캄. 왜 이게 중요한가? 이 끊임없이 보냈다는 말을 뭐 한글 성경은 그런데 영어 성경을 찾아보면 허구한 날 보내다, 뭐 매일 보내다 이런 의미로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 원문의 뜻이 뭐냐? 이 뜻이에요. 한번 보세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선지자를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보냈는데 언제 어떻게 보냈다고요? 이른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그들에게 이 일을 하라고. 여러분, 이게 바로 선지자의 사명이죠. 바로 고난주간 둘째 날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종들을 계속 보내셔서 메시아 대망을 했던 이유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마치 하늘에 계신 주인이 이 땅에 저와 여러분들을 똑같은 종들로 보낸 역할을 감당하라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이 땅에 남겨둔 하나님의 사람이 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루에 24시간을 너무 흘려보내지 말고 이른 아침부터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고 그 사명을 위하여 달려나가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샤캄, 끊임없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두셨고 살려두셨고 은혜 주셨고 남겨두신 것입니다. 이 은혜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를 증명하는 우리 예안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학생부, 우리 청년들이 참석했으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끊임없이 보내는 이 사명, 샤캄의 이 사명을 마음판에 새긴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젊은이, 그 청소년을 주목하시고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 가진 사람을 우리 하나님께서 한 번도 외면하신 적이 없어요. 반드시 필요한 곳에 보내시고 반드시 세울 곳에 세우시고, 심지어는 하나님은 역사를 주관하시고 자연 만물을 동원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갈 줄로 믿습니다. 13절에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대하리라 하였더라. 그래서 주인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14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우리의 것으로 만들게 하고.
아멘. 여러분, 농부라는 신분과 위치에 전혀 맞지 않는 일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농부가 상속자를 죽였다고 해서 그 상속권이 농부에게 옵니까? 이거는 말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에 사로잡으니까 세상의 질서를 깨뜨리며 살아가는 거예요. 내 주머니만 채우려고 하니까 잘못된 방법을 동원하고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하고 있는 대상인 종교 지도자들 보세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성전의 기능에서 해야 될 역할을 하지 않고 돈벌이에만 집중하고 있으니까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는 예수님을 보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반대편에 서 있는 그 사람을 죽이려고 꾀하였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들은 언제나 목적 따라 나의 신분과 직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잘못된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결과적으로 15절을 보세요. 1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랴? 결국에 포도원 밖에 데려다가 이 아들을 죽인 거예요. 여러분, 포도원 밖에 그 아들을 죽였다는 의미가 뭐죠? 상징적인 의미가 십자가 갈보리 언덕을 말하죠. 예수님이 달리신 갈보리 언덕, 즉 성전에 있는 성 내에서는 죽일 수 없어서 성 밖에 비아 돌로로사 길을 따라 그 갈보리 언덕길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인 것이 바로 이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다라는 것을 상징합니다. 자, 오늘 마지막 결론적으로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립니다. 이들이 주인을 죽였죠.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이 농부를 주인이 가만히 계실까요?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이 비유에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고, 어쩌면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마지막 이 부분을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증명하기 위하여 하신 바로 이 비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포도 농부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포도 농부는 어떻게 됩니까? 자, 첫 번째, 진멸당합니다. 한번 따라보세요. 진멸당한다. 16절이 이렇게 시작하죠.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이 진멸한다는 말은 멸망시키다라는 뜻이에요. 행한 일에 대한 죄값을 받는 겁니다. 로마서 6장 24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죠. 그 사망이 계속해서 그들 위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가요? 사망의 자리에 있던 그 인생들을 생명의 나라로 옮기시기 위하여 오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사망에 머물러 있지 않고 생명의 나라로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일을 위하여 오셨으니 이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데, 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였다? 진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진멸의 자리, 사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생명의 자리로 옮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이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합니까? 포도원을 빼앗아요. 다른 사람에게 줍니다. 여러분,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과 축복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를 이어가실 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의 근원, 이 축복의 통로의 사명이 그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요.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구원의 역사가 넘어간다라는 거예요. 바울 사도를 선택하신 이유가 바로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함이죠. 자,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첫 번째 일성이 혹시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첫 번째로 외쳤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 외침으로 공생애를 시작하는데 이 외침 바로 전에 있는 성경 구절이 뭐냐? 바로 마태복음 4장 14절부터 16절이에요. 자, 이것을 읽는데 쉬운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렇게 하여 예언자 이사야의 말이 이루어졌습니다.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호수로 가는 길목
요단강 건너편 이방 사람들이 사는 갈릴리 이곳 어둠에 사는 백성들이 빛을 보았다.
<clears throat>
죽음의 그늘과 같은 땅에 앉아 있는 사람들에게
빛이 비추었다. 이 말씀이 끝나자마자 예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복음을 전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 14절부터 16절에 나와 있는 스불론 땅, 납달리 땅, 호수로 가는 길목, 요단강 건너편 이방 사람들이 사는 갈릴리, 그곳에 어둠에 사는 그들에게 큰 빛이 비쳤다 그랬죠? 이게 여러분 이방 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셨던 일이 뭐냐? 바로 죽어가는 이방 땅, 어둠의 땅, 그 땅 이방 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놓쳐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순간 우리의 역사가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늘 말씀드리지만 우상에 빠져 살았던, 어둠 가운데 살았던 이 나라가 선교사님들에 의하여 복음이 전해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그러면서 오늘 이러한 땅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게 바로 오늘 이 본문 마태복음 14장 4장 14절부터 16절에 있는 그 이 말씀이 그대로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지게 되었죠. 바로 그 은혜를 증명하며 이 고난주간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영원한 심판받아요.
저는 이것 때문이라고 믿어요. 예수님이 왜 고난주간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그 여정을 하루하루 가실까요? 결국에 그 마지막 십자가 지시기 전까지 백성들에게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나를 믿어야 된다. 더 늦기 전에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왜? 이 영원한 심판이 있기 때문이다. 자, 오늘 마지막 17절 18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coughs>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이 돌이 예수 그리스도 머릿돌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뭐로 만든다? 가루로 만들어 흩어진다. 여러분, 가루가 돼버리면 어떤 것도 형체도 보이지 않아요. 망한 거예요. 바로 이게 영원한 심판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는 버림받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그 돌을 머릿돌이 되게 하셔서 사람들의 중심에 놓게 하셨는데 이 돌을 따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이 돌에 부딪혀 가루로 만들어지게 된다. 형체도 없이 사라진다. 지옥불에 떨어진다. 그것을 우리 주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한 것입니다. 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냐고요? 영원한 심판을 당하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둘째 날 많은 사람들과 논쟁을 하시고 속상한 마음을 달래시면서 그들에게 자신이 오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오늘 이 땅에 우리 포도원 주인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 보낸 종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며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오늘 포도원의 주인의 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기도 제목으로 줍니다. 첫 번째, 때를 분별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어떤 때인지를 모르고 시간을 낭비하면 안 돼요. 우리 청소년들 시간을 낭비하면 안 돼요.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거, 그거 안 돼요. 시간을 잘 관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관리하는 인생에게 복을 주세요. 지혜를 주세요. 그래서 시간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끊임없이 보낸 종들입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우리를 불렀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왜 이 예수님을 믿어야 됩니까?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예수님을 믿어야지 영원한 심판에 이르지 않습니다. 이 세 가지를 놓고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이 세 가지의 사명을 오늘 기억하며 감당케 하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